받았는데 두 번을 돌려봤어요. 그 장면을. <laughs> 웃겨가지고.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 굉장히 타이밍을 잘 <laughs> 잡아서 찍은
방송시기도 하니까 그 무배치고
였고, 네, 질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내가 정말 몸담지 않으면, 도전해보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좀 알 수가 없는 장르이다 보니까 그런 소재를 찾다 보니까 양궁이 이미지적으로도 이게 목표를 향해 쏘는 그게 있어서 그렇게 고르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랐었어요. 근데 어, 약간 이과 감성적인 엄마가 아니라 이성적이고 이과적인 엄마라고 항상 계속 말씀해 주셨거든요.
어, 어떻게든 어, 제, 제가 사랑하는 제, 제 패밀리 배우들이랑 스태프들이랑 같이 계속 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제 계획입니다.
장화들뿐만 아니라 뭐 다른 어떤 어, 내면의 자신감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찾아낼 수 있는, 자기도 모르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들을 좀 찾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감독님하고 작업하면서 좀 가볍고 재밌고 즐거운 캐릭터들을 여러 접하게 돼서 너무 어, 좋았고.
근데 이게 be it이면 뭐 Let it be가 그냥 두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어, be it이란 영어를 써도 될까 싶었는데
영화를 찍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썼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계속 길어지고 또 넣고 싶은 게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장편 영화 시나리오 썼고.
경상도 남자라서 약간 좀 그 표현은 서툴지만 그 부- 엄마에 대한 좀 애정이 그 남, 좀 남다른 음, 친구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 크게 뭐 이렇게 시큰둥하거나 이렇다기보다 다 큰 아들이 이제 이제 엄마가 본관에 오는 거를 그렇게 막 편하게 애쌀 있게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실 되게 평범한 얘기가 가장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평범한 가족이라고 말하는데 사실 굉장히 평범하지 않거든요. <laughs> 네. 어쨌든 그래서 저 일단 거기에 되게 주목을 했고,
오늘은 마음 깊숙이 아, 내 마음이 변해가고 있구나. 또 내 사랑이 변해가고 있구나. 나의 행복이 변해가고 있구나. 그래 느꼈습니다.
노년에 대해서 어, 부부가 서로 이해하는 그런 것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같이 여행 다니면서 어, 미술에 대한 소재 같은 것도 많이 이렇게 사진으로 담고 어, 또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 전에보다도 남편을 더 사랑할 수 있었는 것 같습니다.
와.
박수 소리가 작습니다.
아, 그 이렇게 뭔가
반갑다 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독립영화제
독립영화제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전북 독립영화제 독립영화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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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